습식 클러치 열 장이 들어가죠. 전부 다 신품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륜 기어박스입니다. 이거는 먼저 번에 유격은 확인해 드렸고요. 네. 분해해서 안에 클러치하고 그 울컥거리는 증상 수리하려고 내리고 있습니다. 주행 중 울컥거림 때문에 어, 사륜 기어박스를 탈거해서 지금 분해해 놨습니다. 기어박스고요. 안에 내부 부품들입니다. 어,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습식 클러치 열 장이 들어가죠. 전부 다 신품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크도 유격 때문에 교체하도록 하, 할 거고요. 그래서 사륜 기어박스였습니다. 뒤에 요크 교환하고 유격 전혀 없습니다.